오월은 가정의 달이고 교육의 달입니다. 특별히 가정의 달 중에서도 지난주에 어머니 주일, 어린이 주일 보냈습니다. 가정이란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험한 세상에서 가정은 우리 영혼과 몸이 안식을 누리는 오아시스와 같습니다. 그래서 두레, 신광두레 교회는 시작할 때부터 교육 목회를 목회 지침으로 삼고 시작을 했습니다. 뭐 교육 목회라 그래서 나나 최동목 목사님이 생각해낸 것이 아니고 성경적인 전통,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목회하자. 그 중에 성경의 전통이 교육 목회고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교육 목회 합한다. 그런 생각입니다. 특별히 구약에서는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가 교육 목회의 핵심이 됩니다. 시작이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가 히브리 말로 쉐마입니다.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시작해서 자녀 교육에 대해서 철저하게 거듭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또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언에 해당되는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절에 있는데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그걸 교육 명령이라 그럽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절이 예수님이 유언에 해당되는, 유훈, 유훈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 내용이 교육에 대한 명령이어서 교육명령 혹은 지상명령 그렇게 말합니다. <coughs> 이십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은 일 장에서 임마누엘 하나님에서 시작해서 이십팔 장 마지막 절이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로 끝납니다. 그 앞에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성경 헬라어 성경 원문이나 영어 성경에는 수순이 잠깐 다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명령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명령문은 영어나 헬라어에서는 동사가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가르쳐라. 그걸로 시작됩니다. 가르쳐라. 백성들에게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가르쳐라. 그래서 teach 명령입니다. Teach them to keep, 지키도록 가르쳐라. 천하 만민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그래서 교육명령 혹은 지상명령이라고 말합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를 가르치고 기르는 사명, 책임, 그걸 잘 감당하려면은 먼저 기도해야 되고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자녀 교육에 대해서 어떤 가르침이 있는지 깊이 마음에 새겨서 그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실천해야 됩니다. 그냥 우리가 교회에서 구초, 구체적이지를 못하고 정식으로 교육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적용하지 못하고 그냥 막연하게 믿습니까? 순종합시다. 성령 충만합시다. 뭐 그렇게 떼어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육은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좋은 일꾼은 두 가지를 겸해야 됩니다. 전체를 볼 수 있어야 되고 부분 부분 디테일한 계획과 실천, 구체적인 내용을 갖출 수 있어야 좋은 일꾼이 되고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사정에 대해서 깊이 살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아들, 딸이나 손주들이 뭔가 잘못될 경우에 아버지 어머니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제때 알아채지 못하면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섯 가지 경우 우리 자녀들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성적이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 나가던 자녀들이 갑자기 성적이 툭 떨어질 때 준비 안 된 아버지는 꾸지람부터 합니다. 왜 이래 됐냐고 꾸지람부터 하는 것은 준비되지 못한 부모입니다. 왜 얘가 갑자기 성적이 떨어질까? 그걸 정말로 성숙된 마음으로 그걸 잘 대화해야 됩니다. 대화해서 그 원인을 같이 찾아내서 본인과 부모가 그 원인을 같이 찾아서 그걸 고쳐나가고, 때로는 치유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한데 우리 부모들은 꾸지람부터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더 나빠지지요. 두 번째는 우리 자녀들이 낮에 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멀쩡한 애들이 낮 시간에 또 병든 병아리처럼, 비 맞은 병아리처럼 꼬박꼬박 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주 위험 신호입니다. 걔가 밤에 인터넷에 중독되거나 야동을 보거나 뭔가 좋지 않는 것에 밤 시간을 보내고 낮 시간에 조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낮에 왜 졸고 있을까? 뭔가 좋지 않는 징조입니다. 세 번째는 아이들이 그 나이에 눈동자가 생기가 있고 초롱초롱해야 되는데 눈동자가 초점이 없어지고 멍하니 앉아서 그래 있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 나이는 호기심이 많고 대단히 활동적이고 명랑하고 까르르 웃고 하는데 눈알이 멍해가지고 초점을 잃고 멍하 있으면은 벌써 문제가 깊어진 겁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관찰을 해서 그걸 회복시키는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그런 걸 누가 하겠습니까? 교회가 어린아이들 한 명 한 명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 우리가 기도하고 보살피고 가정 방문을 하고 학교의 담임 선생도 찾아가서 자문하고 우리가 애들 챙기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아이들이 학교 갔다 오면은 엄마한테 인사부터 합니다. 엄마 학교 다녀왔어요. 또 할머니 학교 다녀왔습니다. 그러고 제 방으로 갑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올 시간이 지났는데 애가 인사를 안 했어요. 오늘 왜 늦나 하고 지방에 가보면은 벌써 방에 와가지고 문 닫아놓고 앉아 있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상처를 받았다든지 학교 폭력에 희생당했다든지 말할 수 없는 고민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엄마들이 감수성을 가지고 너 오늘 무슨 문제가 있구나, 엄마하고 이야기하자. 대화를 통해서 그것을 끌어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그런 감수성이 없는 엄마들은 아이들의 문제를 방치하고 됩니다. 학교에서는 학교 폭력에 시달려서 너 집에 가서 말하면 너 죽여 이라고 시달리는데 엄마가 그런 걸 감각이 없이 그냥 방치해 뒀다가 나중에 문제가 커져서 자살하는 애들도 있고 정신과 치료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자란 교인 가정의 자녀들은 순진하기 때문에 저거 친구들하고 모여서 담배도 안 피우고 무슨 세상 얘기도 잘 안 하고 뭐 나쁜 짓에 참가 안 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왕따 당하기 쉽습니다. 따돌림을 당하기 쉽습니다. 그런 걸 우리가 부모가 감각을 가지고 잘 살펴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언젠가부터 아버지 어머니하고 대화가 끊어집니다. 그리고 대화하자 그러면 슬슬 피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친구가 되고 엄마와 딸이 친구처럼 돼야 됩니다. 그런 자녀들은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엄마와 딸이 학교에서 일어난 일, 남자친구가 연애 편지 보낸 일, 뭐 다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엄마가 자기 딸의 멘토가 되고 친구가 되고 뭐든지 다 얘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읽은 에베소서 육 장에 뭐라 그랬습니까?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 내가 읽습니다. 육 장 사 절에 이르기를, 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 원문의 의미는 예수님의 훈련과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자녀를 길러라. 예수님의 훈련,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제자들을 훈련시켰지 않습니까? 제자란 말이 disciple이지요. Disciple란 말이 뭔 말이냐? 훈련받은 교인이 disciple입니다. 그래서 훈련이란 말이 영어로 discipline이고 훈련된 사람이 제자, disciple입니다. 그래서 아비들아, 아버지들이여, 너희 자녀를 노엽게 스트레스에 눌려가지고 화나게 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의 훈련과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자녀를 양육하라. 참 이 중요한 말씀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훈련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배워야 안 되겠습니까? 내가 구리에서 목회할 때입니다. 내가 사는 옆 아파트에 실화, 실제 얘기입니다. 다섯 살 된 아들 엄마가 이제 직장 나가는 겁니다. 직장 나가면서 아이 교육을 위해서 이제 파출부 겸 선생님을 대우를 잘하고 모셨는데, 직장 갔다 오면 애가 막 옷이 흙이 묻고 옷이 구겨지고 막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 뭐라 그랬습니다. 우리 애가 얼마나 소중한 애인데 이렇게 흙 묻고 막 구겨지고 이래 키웁니까? 그렇게 꾸지람하니까 그 선생님이요, 내가 알기로는 아이들이 흙 만지고 뛰어놀고 해야 건강하게 자라지, 옷에 때 안 묻히고 흙칠 안 하고 깨끗하게 하려고 그러면 애가 좀 정서적으로 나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 이게 사람이 수준이 낮아서 그런 소리 한다고. 응?
막 눈을 흘기면서 꾸지람했습니다. 근데 두 번, 세 번 그래도 계속 그러니까 그 파출부를 해고시키고 다른 파출부를 넣었습니다. 다른 파출부를 넣으면서 뭐라고 당부했느냐 하면은, 전에 선생은 우리 애 흙 묻히고 옷이 구겨지고 막 때묻고 그래 길러서 몇 번 얘기해도 안 들어서 내가 내보내고 새로 모셔 오게 했습니다. 꼭 주의해 주세요. 그랬습니다. 근데 직장 갔다 오면은 애가 깨끗하고 조용하고 그런 거예요. 아, 새로운 선생님 아줌마는 잘하는구나 그랬는데 석 달, 넉 달 지나고 나서 이상한 거예요. 애가 통 말이 없고 얼굴에 웃음이 없고 엄마가 오면 두 손을 무릎에 딱 얹고 조용한 거예요. 이상하다 하고 진찰을 해봤더니 자폐증이요. 자폐증. 애들이 자폐증 한번 걸리면은 참 힘듭니다. 그 얼마나 고치기 힘드는지 아십니까? 그 아줌마가 못 움직이게 하고 옷 못 구기게 못 놀게 하고 조용하게 앉으라 하고 그걸 자꾸 강요해서 모르는 사이에 자폐증이 된 겁니다. 그때서야 울고 불고 직장 사표 내고 애만 붙들고 정신과에 찾아가고 상담사 찾아가고 한숨을 쉰 거지요. 실제 얘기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바로 가르치려면은 공부해야 됩니다. 내가 그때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인데 전교 무슨 전국의 학력고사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일 등을 했어요. 전국의 일 등. 우리 교인 자녀랬어요. 큰 애가 야, 참 교회 자랑이다. 우리 교회 학생이 학력고사에 전국의 일 등이다. 이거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 내가 잘 관찰을 했더니 걔가 특징이 세 가지요. 세 가지. 내가 아주 일부러 관찰을 했지요. 꼭 주일날 되면은 부모님과 교회 와가지고 주일날은 공부 안 하고 성수주일 하는 거예요. 공부 다 쉬고 하루 예배 드리고 집에 가서 식구들하고 놀고 즐겁게 안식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책을 많이 읽어요. 책을. 집중해서 책을 잘 읽어요. 세 번째는 학원에 이런 데 참고서가 아니라 교과서 예습 복습을 철저히 하는 거예요.
교과서 예습 복습 철저히 하고 독서를 많이 하고 주일날은 꼭 안식하고 교회 가고 그거요, 그거. 근데 전국에 학력고사 일 등을 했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녀 교육에 대해서 어린아이들을 열심히, 엄마의 열심히 자녀를 망가뜨립니다. 우리 윤주일 학생 한 명은 주일날 예배 오면은 예배 시간에 졸아요. 초등학생이 예배 시간에 졸아서 너 왜 그러냐? 이렇게 어제 학원에 늦게 왔어요. 초등학생을 학원에서 밤 열 시에 오는 거예요. 이 학원에 왜 그래 다니냐? 여섯 군데 다닌대요. 무슨 학원, 무슨 학원. 그래서 야, 니도 참 팔자가 험하다. 엄마 잘못 만나가지고 네 인생도 참 고단하다. 엄마들이요, 애를 성공시키려는 열심 때문에 초등학생을 학원을 여섯 군데 보내가 애들이 잠 못 자고 밤 열 시 넘도록 숙제하게 하고, 애들 때는 놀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계적으로 모범 교육 국가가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 교육의 기초를 닦은 분이 목사님입니다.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목사입니다. 이분이 천구백일 년에 목사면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아브라함 카이퍼. 참 위대한 목회자고 위대한 정치가입니다. 아브라함 카이퍼가 대통령 된 뒤에 교육개혁을 한 겁니다. 초등학교 때는 애들 잘 놀게 하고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개성, 은사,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사를 찾아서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면은 담임 선생의 학부형하고 의논하는 거예요. 그런데 담임 선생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이 되면은 졸업할 때까지 그 담임이 계속 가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해마다 담임을 바꾸지 않습니까? 네덜란드는 안 그래요. 초등학교 일 학년 맡으면 졸업할 때까지 한 사람이. 그러니까 오 년, 육 년 가르치고 나면 걔에 대해서는 손바닥 보듯이 환한 거예요. 얘는 적성이 어떻고, 얘는 특기가 뭐이고, 얘는 성격이 어떻고, 환하지요. 그래서 초등학교 육 학년 되면은 부모 모시고 의논하는 겁니다. 얘는 적성이 예술적이니까 음악가로 가면 좋겠습니다. 얘는 동물을 사랑하니까 축산을 하면 좋겠습니다. 얘는 의과대학을 가는 게 좋겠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정해요. 그래가지고 축산이나 산업 쪽에 갈 사람은 고등학교까지만 하고 바로 취업을 합니다. 네덜란드는 그 선진국이 대학 가는 학생이 고등학교 졸업생 중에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왜 대학 가가지고 세월을 낭비하냐예요. 대학 갈 사람들은 학자로 갈 사람, 특별 분야, 의과대학이나 특별 분야로 갈 사람들이 하지, 왜 일반 학생이 한창 나이에 대학 가지고 세월을 헛송하냐? 교육이란 것은 평생 교육인데 뭐 굳이 대학 가야 되냐? 아브라함 카이퍼 대통령 때 그 틀을 딱 세웠습니다. 이 천구백 년 초에 세운 틀이 지금까지 안 변해요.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대학 진학률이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머지는 전부 직업 전선에 나가서 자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육이란 것은 교육 명령입니다. 교육 명령. 교육에는 훈련입니다. 오늘 이건 본문 말씀 디모데전서 사 장 우리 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그러고 육 절. 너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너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서 가문을 일으키고 교회 일꾼 되고 나라의 일꾼 되고 전 세계 세계인이 된다는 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기도와 말씀으로 잘 양육받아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에 우리 자녀들이 뿌리를 내리고 탄탄히 세워지도록 길러야 안 되겠습니까? 칠 절 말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너 자신을 연단하라. 경건의 훈련. 경건의 훈련은, 경건은 예수님을 닮는 훈련이 경건의 훈련입니다. 예수님의 교, 인격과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경건의 훈련입니다. 그 다음에 팔 절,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육체의 훈련. 맨 첫 번째 예수님을 닮는 경건의 훈련. 둘째, 건강을 도모하는 신체 훈련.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첫째는 경건의 훈련, 둘째는 육체의 훈련, 건강, 셋째는 생활의 훈련. 생활 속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고 이타적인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섬기고 받들 수 있는 그런 인격으로 우리 자녀들을 길러야지요. 성경이 가르쳐주는 것이 그런 교육입니다. 여러분, 우리 두레 가족 모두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축복으로 알고 맡겨진 자녀 교육에 정말 열매를 맺어서 가문의 영광, 교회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